안녕하세요. 만들고티비의 철물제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러분 댁에 있는 장식장, 유리장이죠. 어, 유리장으로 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어, 설치할 수 있는 기본적인 경첩, 그죠? 손잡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소개해 드릴게요. 유리장 경첩 같은 경우는 앞에 유리 도어인데 무타공이 있고 그 다음에 타공이 있습니다. 이렇게 타공 방식. 타공 방식은 유리에 어, 표면에 옆에 이렇게 가공을 구멍을 내야 됩니다. 그죠? 이렇게 지름에 들어가서 마감을 캡으로 이렇게 씌워줘야 되겠죠. 그죠? 이런 방식이 있는데 깔끔은 합니다. 그런데 요 무타공 같은 경우는 타공을 하지 않아도 좀 모양은 좀 투박하겠죠. 그죠? 어쩔 수 없는 부분입니다. 아웃도어 덧방이 되는 거고, 어, 인도어는 기본적으로 안에 이렇게 들어가겠죠. 아웃도어라면은 이렇게 덧방. 우리 싱크대 제가 이야기했던 첫째 그 영상에 보시면은 인도어 아웃도어 설명을 제가 드린 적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시면은 아웃도어는 덧방이 되는 거고, 인도어는 측면이 보이면서 유리가 안으로 들어가는 거, 그죠? 문짝이 들어가든 유리가 들어가든 안쪽으로 들어가고, 덧방은 이렇게 덮어지는 거죠. 요 측면이 안 보이게끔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기본적인 구성은 이렇게 되는 거고, 이 제품은 유리 대 벽이 됩니다. 앞에 유리면이 되고 뒤에 옆에 측면은 싱크판, 그죠? 내지는 엠디 이렇게 벽이 있는 거고, 이 제품은 유리 대 유리가 되겠죠. 유리 대 유리, 그죠? 옆에 측면에도 유리고 앞에 문짝도 유리. 그래서 이렇게 좀 투박합니다. 생긴 거는 좀 투박해도 이렇게 가공이 필요 없이 기본적으로 편하게 쓸 수 있는 게 이런 경첩이 있다는 거. 요즘 어, 코로나 때문에 뭐 방역 관계에서 이렇게 아, 아크릴 수요가 좀 많아졌는데, 아크릴 내지는 유리, 그죠? 아크릴 내지는 유리에 대한 그 파티션 아니면 박스, 이런 구조, 구조물을 만들어야 될 때는 이렇게 브라켓이 나옵니다. 따로 브라켓이 보조 장치죠. 브라켓이 나오는데 기본 크롬 형식으로 된 재질이 있고 알루미늄 재질이 있어요. 이 알루미늄 재질은 모양이 좀 다양한데 기본적으로 제가 설명해 드리면 알루미늄의 유리 대 벽, 마감 부분이겠죠. 벽면에 부딪힐 때는 유리를 쓰고 아크릴 내지는 유리를 쓰고 벽에다가 바로 피스 받게끔. 그리고 이 T형, T형은 유리가 오고 또 유리가 오고 유리가 갈 때 이렇게 삼면이 부딪힐 때는 또 T형을 써야 되겠죠. 내내 아크릴, 아크릴, 아크릴 때도, 그죠? 요거는 기역자 형태죠. 기역자 형태는 아크릴과 아크릴, 유리 대 유리 기역자로 가는 거고, 그 다음에 단면으로 그냥 유리 대 유리 연장으로 쭉 가야 될 때거든요. 그죠? 쭉 이제 일렬로 쭉 가야 될 때는 H 형태로 된 또 이런 부속물을 써야 되고, 요렇게 기본적으로 두 가지가 있는데, 무타공 같은 경우는 지금 요렇게 유리 대 유리, 그 다음 유리 대 벽 두 가지가 있고요. 그 다음 시건장치 겸 손잡이. 시건장치라는 거는 문이 잠궈지겠죠. 문을 잠글 수 있는 키 타입으로 잠궈지는 타입이고, 예를 들어서 양문이다. 이렇게 양문으로 이렇게, 이렇게 단다고 봤을 때 이 문도 고정하고 싶고 이 문도 고정하고 싶어요. 안에 귀금속이 있다 보고, 그럴 때는 이렇게 키 타입으로 해서 요 본 제품을 달고 옆에 아대를, 아대를 달겠죠. 아대를 달면은 서로 딱 물고 있습니다. 아니면 오도시를 달아서 고정을 해도 되고, 요렇게 구성이 되고, 이 손잡이도 무타공입니다. 클립 형식이거든요. 요렇게 끼워 가지고 기본적으로 씁니다. 구멍 따로 낼 필요 없고, 여기 있는 제품들은 전부 다 구멍이 안 난 거예요. 구멍이 안 나고 바로 유리 대 유리, 유리 대 벽으로 하든 유리 대 유리로 하든 요렇게 만들 수 있는 거고, 아까 제가 이야기했듯이 요 제품은 싱크대 경첩처럼 생긴 이 제품은 요만큼 유리 가공을 해가지고 물어주는 타입입니다. 그죠? 그 구멍에 딱 끼워져 가지고 물어주는 타입이고, 요거는 그냥 단순히 뒤에 이렇게 피스로 쪼아서, 그죠? 안에 고무 마킹이 있는데 피스로 쪼아서 하는 타입입니다. 구멍은 안 납니다. 그렇게 쓰는 겁니다. 어, 유리 경첩, 그죠? 무타공이냐 타공이냐, 그렇게 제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만들고 티비였습니다.